안녕하세요. 다래골 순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본격적인 농사철이 돌아왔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잘 도와줘야지 올 한 해 농사도 응? 잘 될 텐데, 아이고, 시작부터가 조금 난항입니다. 난항. 사흘이 멀다 하고 비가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운하는 게 여의치가 않더라고요. 또한 농기계 맞추는 것도, 날짜 맞추는 것도 쉽지가 않았을 뿐더러, 그래도 여의를 늦추지 않고 감자 농사 지을 수 있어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laughs> 엄청 걱정했거든요. 감자 농사 밭 작물이 끝나고 나면 후타로다가 들깨 농사가 들어가거든요. 여름에 그 여의를 맞추기 위해서 부지런하게 지금 농사를 짓는다고 하고 있는데 <laughs> 올해는 웃소리가 정말 나네요. 아유, 그래도 다행스럽게도 트랙터를 가지고 있는 동생이 도움을 주러 이렇게 달려왔어요. 한 걸음에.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순희씨네 꽃밭에 올해도 무난하게 감자 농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감자 품종 설봉 감자를 심어요. 그리고 홍감자도 약간 심고요. 무탈하게 감자 농사 지어보도록 시작해 보겠습니다. 트랙터 경운하는 모습도 한번 보실까? 네. 자, 대지를 깨우는 소리입니다. 봄 기운이 아주 완연합니다 지금. 강원도라서 아랫역만큼은 아직 흐드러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땅 밑에는 파릇파릇 봄 기운이 올라왔어요. 자, 1200평 지금 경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작년에 묵었던 이렇게 고추대하고 들깨대, 콩대 다 같이 밑거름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다 갈고 있어요. 올해도 이 농산물이 상품성이식 만들어지기를 노력해 봐야 되겠죠.
아우, 쟁기질을 하면서 하니까 오, 깊숙이 갈리는구나. 동시에 같이, 응? 경운하고 나면 내일은 봉창이 아버지가 갈리기로다가 감자 밭 고랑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순희씨 감자 농사 시작합니다. <laughs> 아주 땅이 이뻐지고 있어요. 아, 산수유 꽃도 피는구나. 아이고, 예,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오는구나. 이제 농부가 열심히 대지에다가 예술을 펼칠 일만 남았습니다. <laughs> 감자 심을 밭자리는 저 앞쪽이에요. 저쪽에. 올해는 감자 4박스 반 심어요. 더 많이 쳐줘야 되는데. 잘해주네 이 녀석. <laughs> 고맙게도. 감자 농사 드디어 오늘 시작합니다. 봉창이 아버지 대기하고 있어요. <laughs> 올해는 감자 4박스, 4박스 조금 더 될 것 같은데, 예. 아, 그래도 요 며칠 사이 비가 안 와서 다행히 경운하고 이제 오늘 멀칭할 것 같아요. 멀칭 끝나고 나면은 아마도 내일 이제 좀 감자 심어야 되겠죠. 지금부터는 봉창이 아버지랑 같이 멀칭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창이 아버지가 이제, 응? 농부가 다 되셨어. <laughs> 경운 갈리기. 오, 오. <laughs> 두둥 높이는 법도 다 알으시고 이제 터득하셨어. 응? 봉창이 아버지 화이팅! 응? <laughs> 자, 출발해 보실까요? 이쁜데?
뭐가 또 하자가 있나요? 배터리를 교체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배터리 교체. 오! 야! <laughs> 제법이에요. 영차! 영차! <laughs> 응. 달리기가 좀 더 힘내보자. 거기까지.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요. 지금 이렇게 <laughs> 1년 만에 다시 하실라니까 봉창이 아버지가 맥나요, 맥나. 아이고, 머리가. 그래도 올해 좀 고랑을 넓게 넓게 파주시는데? 응? 아이고, 승희 씨는 끄트머리 정리해야 돼. 마구리 이렇게 묻어주는 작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쉬었다 하셔. 어? 쉬었다 하셔. 힘들어. 갈봉이 팔자가 상팔자구나. 아이고, 대다 대. 1년 만에 농사 지을래니 대다 대. 감자 농사 어렵습니다. 4박스 분량을 심을 거예요. 아, 해가 난다. 모자 쓰셔야 되겠다. 기계를 따라가지 못해. 와하. 봉창이 아버지가 지금 이만큼 골을 씌워놨습니다. 아이고, 감자도 지금 심으려고 이제 다 따게 놓고 500m짜리 다 쓰고 지금 한 놀 더 가지고 있는데. 봉창 아버지 화이팅! <laughs> 왜 그러지? <laughs> <laughs> 이거 잠깐 끌까? 꺼? 잠깐 꺼요. 쉬었다 하셔.
<laughs> 역시 깨는 말짱에, 응? 아, 역시 노하우 터득했어. 공창이 아버지가. 응? 붙들어주지 않으니까 이렇게 돌멩이를 올려놓고 <laughs> 혼자서 하고 있네요. 순희 씨는 마무리 작업하고 있거든요. 천천히 하셔. 넓게 하셔. 넓게. 아이고, 야, 힘들다 힘들어. 맹난다. 강원 아빠가 오늘 아주 그냥 고생이다 고생. 응? 여기는 뭐 돌멩이가 좀 부족했구나. 비닐이 부족했어. 뭔 돌멩이가 이렇게 많니? 응? 또 서운하셨구나. 응?